9월 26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49명이 확인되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23,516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122명입니다. 어제는 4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강남구 대우 디오빌 플러스와 관련해서는 2명이 추가 확진돼서 현재까지 총 48명의 환자가 발견되었습니다. 관악구 산모 스포렉스 사우나와 관련해서는 9월 24일 이후 조사 과정에서 4명이 추가되어 현재까지 총 23명의 확진자가 발견되었습니다. 강남구 DYD 벨로몬트와 관련하여 지난 9월 18일 첫 확진자 발생 후 8명이 추가되어 총 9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행정안전부에서 운영 중인 안전신문고와 관련하여 주요 신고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먼저 추석 준비를 위해서 전통시장에 많은 분들이 붐비면서 이 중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상인과 손님이 많았다는 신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영화관을 이용할 때 거리두기를 하지 않고 착석한 사례, 또 발열 체크 등이 미흡한 사례도 신고된 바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발생이 전반적으로 감소 추세를 이어왔고, 특별히 오늘은 45일 만에 국내 발생이 50명 이하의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지역 이동 그리고 사람 간의 만남이 많아지는 추석 연휴에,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는 산발적인 감염, 이로 인해서 사실상 전국적 유행이 다시 증폭될 수 있는 위험 요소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하루하루의 통계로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오늘 특별히 세 분야에 많은 노력이 있다는 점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일선 지자체 및 역학조사관들의 노력입니다. 감염 경로 중에 조사 중인 사례, 특별히 수도권에서 많습니다만 신속하게 규명하고 또 조사 중인 사례를 원인을 파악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일선 지자체와 역학조사관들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공공기관의 노력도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여의치 않은 소규모 영세 음식점, 카페 등을 위해서 가림막이나 차단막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실에서 비말 실험 장치를 설치하고 실제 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에너지기술평가원을 중심으로 한 공공기관 여러분들의 노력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어제 개최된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지원위원회에서 연내에 국산 치료제를 개발하고 내년 중에는 백신 허가를 받겠다는 목표로 전력을 다하고 계신 기업 여러분들의 연구 개발에도 진전이 있기를 바라고 있고 또 필요한 지원을 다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한 세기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전 세계적인 감염병 재난인 코로나19 유행을 맞아서 유례없는 거리 두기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올해 추석은 비대면으로 또 원거리에서 유선으로 건강과 안부를 챙겨주시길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다가오는 밀집도가 올라가는 겨울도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조금 전 소개드린 대로 다방면에서 많은 분들이 인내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말에도 적극적인 거리두기의 실천을 부탁드립니다.